자, 오늘 이 복된 주일에 주님의 제단에서 예배하신 여러분, 우리 1층에서도 우리 영상으로 예배하시고 또 가정에서도 이 실시간 중계되는 영상으로 함께 예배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여러분의 가정 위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복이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교회력으로 부활절 7번째 주일인데 마지막 주일이기 때문에 부활절 마지막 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다음 주일부터는, 다음 주일은 성령 강림절이고, 그리고 이제 성령 강림절이 계속 굉장히 오래 이렇게 지속됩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이제 부활절 마지막 주일, 그 다음에 다음 주부터 성령 강림주일, 예수님의 부활, 그리고 성령 임하심. 여러분 이 중간에, 이 사이에 어떤 사건이 성경상에 예수님과 관련되어진 것 가운데 어떤 사건이 있었습니까? 예수님의 부활과 그리고 성령의 임하심, 오순절 성령의 임하심, 이 중간에 예수님의 어떤 사건이 있었습니까? 네, 예수님의, 다 같이 예수님의 승천. 네, 그렇죠. 예수님 부활하시고 얼마만큼 이 땅에 계시다가 40일 동안 이 땅에 계시면서 제자들을 만나주시고 못다한 그 일들을 감당하시고, 그리고 이제 승천하십니다. 그리고 승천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약속하신 보혜사 성령을 허락해 주십니다. 그래서 오늘 주일을 다 같이 승천주일, 오늘 주일을 승천주일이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거의 기독교 국가들이 많이 있는 유럽의 여러 나라들이 이 예수님 승천일을 국경일로 합니다. 국경일로. 빨간 글씨 해놓고 이 평일, 주일 말고 이제 날짜를 정확하게 계산해가지고 이제 그날을 공휴일로 이렇게 하는 나라들이 유럽에는 많이 있습니다. 승천, 오를 승자입니다. 오를 승, 올라간다, 승천, 하늘천. 자, 오늘 한번 그 영상 한번 보세요. 아주 유명한 그림입니다. 예수님 하늘로 올라가시고 그 아래 제자들과 여러 사람들이 그 놀라운 그 모습을 보면서 있는, 그러면서 이제 천사들이 또 오늘 사도행전에 있는 말씀 보면은 또 말씀을 들려주고 하는 이런 내용들을 보게 되죠. 자, 사도행전 1장 11절, 1장 9절, 1장 9절 시작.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네.
그 예수님이 이 말씀, 너희에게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 말씀을 마치시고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리워져 가시고, 그리고 어느 정도 가시다가 구름에 가리워지면서, 그러면서 두 사람이 이야기합니다. 두 사람이, 그때 흰옷 입은 두 사람 누구예요? 천사들이 너희들이 본 그대로 다시 오시리라, 이런 말. 그래서 오늘 예수님의 승천주일을 맞이해서 예수님의 승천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뭔가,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뭔가, 하나님 오늘 예수님 승천주일에 저에게 주님께서 어떤 말씀을 주시기를 원하십니까? 사모하는 가운데 크신 은혜와 복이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성서 1과 복음서의 말씀이 요한복음 17장인데요. 17장에는 예수님의 기도라고 하는 타이틀이 붙어 있습니다. 또 어떤 데에서는 대제사장의 기도, 예수님은 대제사장이시죠. 그래서 처음부터 끝까지 마지막 예수님 이제 그 얼마 안 남겨놓으시고 제자들에게 그 기도를 해주시는 그런 내용이 본문의 말씀이에요. 17장 11절 보겠습니다. 11절 시작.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그들은 세상에 있사옵고 돌아가옴. 아멘. 네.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예수님 이 세상에 더 있지 않으신답니다. 그럼 뭐 하시겠다고? 승천하시겠다고 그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는 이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예수님 마리아를 통해서 동정녀 탄생하시고, 그리고 그 마리아와 요셉의 집에서 30여 년 동안을 같이 생활을 하십니다. 아버지를 따라서 무슨 일을 하셨다고? 목수일 하셨다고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렸죠. 그리고 이제 30세부터 공생애를 시작하십니다. 갈릴리 가나에서 물로 포도주를 만드시는 기적을 시작하면서부터, 그러면서 가난한 사람들, 병든 사람들, 외로운 사람들, 죄인들, 이런 사람들을 만나주시면서 귀신 들린 자들 만나주시면서 고쳐주시면서 심지어는 죽은 사람까지도 살려주시면서 공생애 3년의 사역을 감당하십니다.
그 이후에 종교 지도자들과 로마의 세력에 의해서 예수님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죠. 돌아가신 지 사흘 만에 다시 사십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 나눴듯이 40일 동안 부활의 몸을 보이셨다가 40일 후에 하늘로 올려가셨다. 그래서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그러나 그들은 세상에 있사옵고, 제자들과 예수님을 믿는 따르는 사람들은 세상에 아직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기도하시는 가운데 아버지, 이들을 보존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 있는 제자들과 나를 따르던 이 사람들을 하나님 지켜보아야 주시옵소서. 그도 그럴 것이 이제 급작스럽게 그 정세가 이제 바뀌어져 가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그 절박한 그런 이유가 있습니다. AD 70년 로마에 의해서 그동안 로마가 이스라엘을 계속해서 그 압박을 하고 이러면서 하는데 나중에 군사들 동원해가지고 그냥 완전히 다 집어삼킵니다. 70년에 이것이 이루어갑니다. 그런데 예루살렘 그 성이 아주 견고한 성이에요. 그 돌로다가 굉장히 무거운 큰 그런 돌로 다 쌓여져 있고, 그리고 그 밑에는 절벽이고, 그래서 감히 올라가기가 힘든데, 그런데 로마의 사령관이요 군사들을 몇만 명 이끌고 와가지고 이 성벽을 올라가서 아니면 문을 부수고 공격을 할 것인가, 아니면은 그냥 이 성을 에워싸가지고 봉쇄할 것인가, 이걸로 그 고민을 합니다. 그러다가 전쟁이 붙어가지고 우리 군사들을 죽게 할 그런 이유가 없어. 그러니 저들을 독안에 든 쥐니까 봉쇄하자. 그래서요 성을 갖다가 뺑 둘러쌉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예루살렘 성은요 시온산을 중심으로 해서 좀 높은 곳에 있어요. 그리고 농사 짓는 이런 것들은 다 밖에서, 성 밖에서 조달을 합니다. 물도 밖에서 끌어와가지고 그러면서 먹습니다. 그런데 그 완전히 봉쇄하기를 한 달이고 두 달이고 세 달이고, 나중에는요 식량이 떨어지는 겁니다. 물이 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그 안에서 서로들끼리 막 싸움이 일어나고 가지고 있는 것을 빼앗아 먹고 막 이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 안에서 죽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그런데 그 죽는 사람들이 이제 관에 이렇게 넣어가지고 밖으로 나가는데 그 관 속에 한 사람이 들어가 있습니다. 티투스라고 하는 바리새파 사람 중에 한 사람이 그 관 속에 숨어가지고 몰래 성 밖으로 빠져나가요.
그리고 티투스 장군, 벤자카이라고 하는 바리새파 사람이 나와가지고, 그리고 티투스 그 장군, 총사령관이죠. 로마 장군을 만나요. 만나서 얘기합니다. 우리가 지금 이 안에서 다 죽게 생겼습니다. 우리 항복합니다. 근데 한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율법 학교를 만들어서 우리 유대인들이 율법을 공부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십시오. 그러면 무조건 항복합니다. 그래서요, 이 티투스 장군이요, 굉장히 합리적인 사람이에요. 피 흘리기 싫다. 그러면서 그 안을 받아들이죠. 그래서 예루살렘 성은 완전히 초토화됩니다. 완전히 다 이제 문이 다 열려지고, 그리고 율법 학교를 세워요. 그 이후로 그 이스라엘의 어떤 그 종교적인 계보가 완전히 재편성되어지는데요. 예루살렘 성전 중심의 신앙을 가지고 있었던 사두개파 사람들은 완전히 몰락합니다. 그리고 열혈당, 젤로당이라 열혈당, 그 로마와 맞서서 싸움하자. 마치 우리나라 옛날에 독립군과 마찬가지 그런 젤로당이라고 있는데 그들도 역시 쇠퇴하게 됩니다. 그리고 에세네파 사람들은 스스로 피해서 더 깊은 사막으로 광야로 숨어 들어가게 되고, 가장 입지가 높아진 사람들이 바로 바리새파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로마에 의해서 점령당하긴 했지만은 아직 우리에게는 율법이 있어. 그리고 동네마다 회당이 있어. 그러면서 이제 이 바리새파 사람들이 유대인 종교를 갖다가 거의 장악을 하게 되는데, 이때 그들이 펼쳤던 정책 가운데 하나가 율법 근본주의. 다시 말씀드리면은 자신을 따르지 않는 사람들은 이스라엘 공동체에서 떠나가라. 누구를 향해서 한 얘기냐면은요, 원시 그리스도인, 초대교회 그리스도인들이에요. 그 당시에 그리스도인들은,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들은요, 유대교 회당에서 기도도 하고 또 말씀도 서로 나누고, 그래서 베드로와 요한이 정시 기도 시간에 성전에 들어가서 할 적에 그때 앉은뱅이 된 사람 일으켜주고 그런 사건 나오잖아요. 그 초대교회 당시만 해도 이렇게 우호적이었었는데 AD 70년 예루살렘이 로마에 의해서 완전히 정복되어진 그 이후에는 그 바리새파 사람들이 기독교인들을 완전히 핍박을 하고 박해를 하고, 너희들 율법을 완전히 지키지 않는다라 그러면 우리 공동체에서 이탈하라, 나가라, 결별할 것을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기도 내용이요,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그들은 세상에 있사오니 있사온데 아버지 저들을 보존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겁니다.
종교적으로 탄압을 받고 미움을 받고 박해를 받는 이 남아있는 사람들을 하나님 지켜주시옵소서. 좀 더 구체적인 말씀이 17장 14절 말씀이에요. 14절 보세요. 시작. 내가 아버지의 말씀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매 세상이 그들을 미워하였사오니 이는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으로 인함이다. 그리스도인의 정체성, 그리스도인이 과연 어떤 존재냐? 오늘 여기 예수님 주신 말씀 보면은 예수님께서 세상에 속하지 않은 것과 같이 그리스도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않은 자들이다. 그래서 세상에 속하지 않았기 때문에 세상은 자기들에게 속하지 아니하는 그리스도인들을 어떻게 한다고? 미워하였사오니, 미워한다. 여러분, 지금도요, 우리는 세상에 속하지 않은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세상으로부터 미움을 받습니다. 그런데요, 현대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세상에 속하지 않은 사람이 아니라 세상에 속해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세상 풍조에 휩쓸려 살아가는 사람이 있어요. 믿는다고 하지만은 믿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세상이 미워하지도 않습니다. 부끄러운 우리 자신의 모습을 한번 돌아봐야 됩니다. 세상에 속했다라고 하는 것은요, 세상의 세류를 따라 사는 겁니다. 옛날 시조 가운데 이런들 어떠하리 저런들 어떠하리 만수상 드렁치기 얽혀진들 어떠하리 그러면서 이 국가에 대한 어떤 충성의 정조 이런 거 필요 없어. 그냥 얽혀서 대충 살지 뭐 이런 거예요. 그리스도인들도 내 신앙의 정절을 지켜가면서 살아가야 되는데 그냥 적당히 살지 뭐. 부정과 불의, 불의한 재물 이런 것 꿀떡꿀떡을 삼키면서 아무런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못하고, 윤리와 도덕도 적당히 남들도 그냥 그렇게 살아가는데 나도 뭐 이러면서, 뿐만 아니라 이방신, 우상숭배 이런 거 그냥 적당히 세상에 속한 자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세상이 미워하지 않습니다. 왜? 자기 편같이 보이니까. 그러나 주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이 백성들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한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그래서 세상으로부터 미움을 받습니다. 불이익을 당하고 손해를 보고 핍박을 받고, 여러분 이런 것들이 있을 적에 믿음으로 잘 감당할 수 있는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하나의 정체성이 있어요. 첫 번째 정체성은 예수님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한 것과 같이 우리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했다. 한번 보겠습니다. 18절. <clears throat> 18절 시작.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그들을 세상에 보내었고, 예수님께서 세상에 속하지 않은 것과 같이 저와 여러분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고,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세상에 보낸 것과 같이 저와 여러분도 주님께서 어디로 보냈다고? 세상에 보냈다고. 그냥 마치 산소로 다 가득 채워져 있는 진공관 속에 있는 살아가는 그리스도인, 온실 안에 살아가는 그리스도인, 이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허물과 죄와 악이 난무하는 세상 속에 보냄을 받은 존재, 그가 바로 저와 여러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에 살고 있으면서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고, 세상에 속하지 않으면서도 세상으로 보냄을 받은 존재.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런 존재들을 보면서 세상이 그들을 미워하고 세상이 이들을 핍박하고 세상이 이들에게 여러 가지 힘든 어려움 그런 것들을 보내줄 적에 어떻게 감당할 거냐. 그래서 아버지께 하나님 이들을 보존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들을 온전하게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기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걱정되십니까? 내가 어떻게 세상에서 살아갈 수 있을까? 세상에 속하지 않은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에 보냄받았는데 내가 어떻게 살아갈 수 있을 것인가? 성경은 여기에 대한 해답을 우리에게 주시고 있습니다. 17절 보겠어요. 17절 시작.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네. 어떻게 우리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했으면서 세상으로 보냄을 받아서 미움을 받으면서 살아가는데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우리는 거룩하게 되어서 살아갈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거룩한 것이 뭐냐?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그랬어요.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그러면서 또 설명해 주는 것이 무엇이 진리라고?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다. 여러분, 성도들의 거룩, 마치 거룩한 목사가 목소리를 쫙 깔고 그리고 정장하고 가운 입고 성경책 가슴에다가 딱 얹고 그러면서 천천히 걸어가는 이러한 모습 속에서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거룩을 발견할 수 있습니까? 저는 위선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거 아니에요. 그리스도인의 거룩이라고 하는 것은 진리로 인해서 거룩해진다. 그런데 진리가 뭐냐? 다 같이 진리는 하나님의 말씀이다. 이 말씀으로 우리는 거룩해진다고 성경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우리가 늘 성경을 작년서부터 코로나 이 시대에 우리는 성경을 많이 외쳤어요. 선포했어요. 그리고 성경을 필사했어요. 많이 썼습니다. 그리고 어떤 분들은 성경을 통독한다고 성경을 읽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나면 안 됩니다. 성경을 필사하고 성경을 묵상하고 성경을 선포하고 입으로 외치고 이러면서 내 마음속에 하나님 저에게 말씀 주시옵소서, 종이 듣겠나이다, 종이 순종하겠나이다, 아버지의 그 비밀한 귀한 말씀을 나에게 주시옵소서, 이런 중심으로 이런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말씀 속을 달려나갈 때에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시고, 그리고 내 시선이 머물게 하시고, 어떤 데는 내 마음이 뜨거워지게 하시고, 여러분 그런 순간순간들이 진리로 우리가 거룩해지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거룩해지는 놀라운 축복의 순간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거룩은 외적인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생명과 진리의 말씀으로 살아갈 적에 우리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가 있다. 자, 그 다음에 예수님이 승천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교훈의 말씀이 뭐냐? 저는 첫 번째 강조했던 것이 성도들의 거룩함으로 세상에 보내진 존재, 세상과 같이 아니하고 그러면서 세상에 보내진 존재로서 어떻게 승리할 수 있느냐? 거룩해져야 되는데 하나님의 말씀, 진리로 거룩해진다라고 하는 첫 번째 메시지 말씀드렸어요. 사도행전의 말씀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1장 9절, 10절, 11절 시작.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워 보이지 않게 하더라. 그 다음 절 시작. 올라가실 때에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그 다음 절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의 승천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또 하나의 중요한 메시지는 예수님의 재림을 우리에게 말씀하신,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늘로 올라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여러분, 예수님의 승천은요, 예수님의 재림을 우리에게 확신시켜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찬송가에 있듯이 신랑 되신 예수께서 다시 오실 때 손에 들고 나갈 등불 준비되었나. 이따 이제 우리가 설교 후에 부를 그런 찬송입니다마는 우리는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해야 되겠다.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준비해야 되겠다. 이것을 우리 그리스도인이 뭐라고 부르냐면 종말신앙이라고 그럽니다. 저는 강조합니다. 종말신앙.
예수님 정말 구름 타고 다시 오시는 예수님의 재림, 그때가 종말이고 또 하나의 종말이 있습니다. 또 하나의 종말은 뭐냐 하면은요, 저와 여러분이 육신이 죽는 날이에요. 영과 육이 분리돼서 이 땅에 살다가 죽는 날이 그때가 내 개인의 종말입니다. 왜 그런고 하니? 우리가 영원, 영생을 준비할 수 있는 유일한 기간은 이 땅에 살아있을 때뿐입니다. 영과 육이 분리돼서 죽고 난 다음에는 영원을 준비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살아있을 때 그때 육신의 그 죽음이 언제 올지 몰라요. 이것은 예고된 것이 아니고 순서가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죽는 그때가 나에게 종말이다. 그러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종말 신앙을 가지고 내가 지금 숨 쉴 수 있을 적에, 내가 지금 거동할 수 있을 적에 좀 더 주님을 잘 섬기고 말씀대로 실천하며 살고 그래서 영혼을 아름답게 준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하나, 우리가 세상에 보냄받은 존재들로서 세상의 미움을 받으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 수 있을 것인가? 요한복음 16장 7절, 16장 7절. 안 띄었구만요. 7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 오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 보내리라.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예수님 가시면은 오히려 승천하신 것이 너에게 유익인데 내가 가지 아니하면은 보혜사를 너희에게 보내줄 수가 없다. 내가 감으로 인해서, 승천함으로 인해서 우리들에게 뭘 보내주신다고? 보혜사를 보내주신다고요. 이 말씀이 이제 그 복음서 끝부분으로부터 사도행전까지 계속 나오고 있는 거예요. 사도행전 1장 우리가 읽었던 말씀 가운데도 그런 내용들이 나오고 있는 것이죠. 보혜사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심으로, 보혜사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세상으로 또 미움을 받지만은 불이익을 당하지만은 그러나 우리는 그것에 굴복하지 아니하고 당당하게 맞서서 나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이 보혜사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17장 11절을 다시 한번 보겠어요. 11절 시작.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세상에 있사옵고 나는 아버지께로 가옵나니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여러분, 성령께서 여러분 가운데 임재하시고 역사함으로 나타나는 결과 가운데 하나가 뭐냐 하면은 예수님과 하나, 하나님과 하나, 이것이 깨달아지는 거, 이거 확신 생겨지는 겁니다. 이것을 합일이라고 그럽니다. 합일. 주님과의 합일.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신앙생활하면서 성령 충만을 사모하면서 늘 간직해야 될 가운데 주님과 하나, 하나님과 하나, 합일의 단계까지 들어가면은 우리는 어떤 환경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당당한 믿음으로 승리하며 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합일, 합일, 하나 되었다. 육신적으로는 부부가 합일, 하나 된 겁니다. 한 몸입니다. 영적으로 우리는 주님의 신부요. 우리의 신랑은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우리는 주님과 주님의 신부된 우리들은 신랑 되신 주님과 합일, 한 몸의 단계까지 확실히 들어가야 되는데 이것이 깨달아지지 아니하고 인정되지 아니할 적에 보혜사 성령이 우리 가운데 오시면은 우리가 주님과 하나된, 하나님과 하나된 그런 확신을 갖게 되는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성령 충만 받으라. 이것이 바로 주님과 합일되는, 주님과 하나 된 것을 깨닫게 되는 순간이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서요, 들으면서요, 그 말씀이 인정되어지고 말씀을 읽으면서 아멘 아멘 이래 될 적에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은혜 주셔서 말씀을 믿는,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는 그런 순전한 복된 마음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이들은 그 말씀을 읽어도 아멘이 안 나와요. 말씀을 들어도 그럴까? 의심이 생겨요. 그런데 이런 사람도 어느 순간에 말씀 앞에서 아멘, 아멘 확신해지고 놀라운 깨달아지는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데 성령의 충만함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게 될 적에 성경에 기록되어진 진리의 말씀이 모든 말씀이 다 아멘, 아멘으로 받아들여지는 놀라운 역사가 있는 것이니 여러분 1번이든지 2번이든지 하나님의 영으로 우리 가운데 역사하셔서 말씀 앞에 아멘으로 응답하고 확신되어지는 우리 모두의 신앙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 다 드렸어요. 성경 본문 한 장을 읽고 마치겠습니다. 요한복음 17장 21절 말씀, 21절 시작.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아버지 안에 예수님 계시고 예수님 안에 아버지 계신 것과 마찬가지로 저 백성들이 내 안에 또 내가 저들 안에 그래서 하나 된 것을 합일, 주님과의 합일, 아버지여 이런 놀라운 역사들이 저들 가운데 나타나게 하시옵소서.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이 하나 되게 하소서 이겁니다. 여러분, 주님과 합일, 주님과 하나 되어지는 성령의 충만함을 통해서 우리 주님과 하나 된다고 하는, 합일이라고 하는 이 믿음을 가지고 세상에 보내진 존재들, 그러나 세상과 같지 아니한 백성들, 그 모든 시련과 어려움을 능히 극복하며 승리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